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여러분과 성공 취업 실전을 한 학기 동안 담당하게 된 김인기 교수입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이렇게 대면으로 하지 못하고 비대면으로 여러분을 만나게 됨을 매우 미안하고 또 아쉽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올해 안으로 이 코로나를 극복하고 대학 캠퍼스에서 여러분과 함께 꿈과 희망을 만끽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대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러한 역경을 같이 한번 이겨내야 되겠죠. 자, 성공 취업 실전 수강하는 모든 학생 여러분, 우리 화이팅 하고 합시다. 저는 본래 기업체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령제약이 첫 직장으로 해서 3년을 다니다가 한번 이직을 하니까 계속 회사를 옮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회사도 7번 옮기다가 사랑하는 사람도 떠나고, 그래서 돈을 벌겠다고 사업을 시작했지만 적고 크고 하는 사업이 5번이나 실패하면서 제 인생은 완전히 무너졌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때가 39살이었는데 물론 큰 꿈도 있었지만 그 꿈이 이루어지지 않더라고요. 하느님은 저에게 돈을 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39살부터 다시 무엇을 할까 고민하다가 인생이 이대로 끝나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에 나 자신을 절벽에다 놓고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는 나로서는 최선을 다해 해야 되겠죠. 절실한 마음이 있었기에 저는 40살에 이제 직업 상담사만큼은 제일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직장도 많이 다녔고 사업도 많이 실패하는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직업 상담사를 공부를 해서 1년 만에 직업 상담사 자격증을 취득을 하고 나니까 노동부에서 상담원을 모집을 하더라고요. 매우 열악한 환경은 아니지만 적은 급여와 낮은 직급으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그 조직을 얼마나 떠나고 싶어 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42살부터 그 조직을 떠나기 위해서, 제가 이대로 살기는 억울하니까 이를 악물고 공부를 한 것이죠. 그래서 42살부터 진로 직업 상담이라는 전공을 통해서 현장과 이론의 능력을 높여 나간 결과 석사를 마치고 계속 박사를 밟으면서 진로 직업 쪽에 최고의 전문가가 돼서 이 백석대학교의 교수로 2007년도에 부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취업에 관련돼서는 제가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성공 취업 실전 교과목은 제가 책을 쓰긴 했지만 약간의 이제 시대적인 내용이 좀 바뀌고 해서 저 나름대로의 이제는 PPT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이 성공 취업 실전이란 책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고로 구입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성공 취업 실전의 교과목의 개요로 살펴보면은 성공적인 사회 진출을 위해서 기본적으로 필요한 자기 이해를 바탕으로 직무 역량과 기업에서 요구하는 역량에 적합한 경험을 찾아서 스토리텔링을 작성을 해야 되는 것이죠. 자, 요즘의 대세는 스토리텔링입니다. 그리고 직무 역량과 인성 역량입니다. 직무 역량은 내가 하고자 하는 기업의 직무에 또는 직업에 관련해서 나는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가, 내가 직무에서 발휘할 수 있는 성격 장점이 있는지, 또는 장점이 있다고 하면은 그거를 발휘했던 사례는 무엇인지, 또 그 기업체에서 원하는 인재상에 관련된 자질을 갖추고 있는지, 도전정신이 인재상이라고 하면 내가 어떤 일에 도전했던 경험이 있었는지 라고 하는 것들을 찾아내는 것이죠. 이것을 찾아내기만 하면 소용이 없습니다. 이것을 이야기를 잘 만들 수 있는 스토리텔링을 작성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기업체에 자기소개 쓸 때 무슨 경험을 써라 이런 건 전부 경험으로 나온다는 것은 전부 스토리텔링으로 쓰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수업은 원래 1박 2일의 현장 집중교육을 통해서 10시간을 인정을 받았지만은 온라인 코로나19 때문에 온라인으로 8시간 정도 현장 집중교육을 신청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1박 한 8시간 정도 교육을 이틀 동안 집중교육을 받고 수업을 인정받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이틀 동안의 현장 집중교육은 입사 서류 작성법, 면접 방법 등을 체험하고 그 다음에 현직 인사 기업체 인사 담당자와의 어떤 면담을 체험할 것입니다. 또 담당자 및 임원들의 모의 면접을 통해서 성공적인 사회 진출에 대한 자신감을 함양하고 채용 환경 변화에 신속하게 대처하고 이런 성공적인 사회 진출에서 우의적 역량을 습득할 수 있는 이런 실전 주도 취업 역량 함양 교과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교과목의 목표는 대인관계, 그래서 자기 이해를 바탕으로 직무 역량과 기업에서 요구하는 역량을 탐색하고 역량 스토리텔링을 작성할 수 있는 것이죠. 자, 두 번째는 자신이 경험한 역량 스토리를 상대방에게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상대방에게 신뢰 줄 수 있는 이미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현장 집중 교육은 10시간을 합니다. 이틀 동안에. 10시간을 하고 5주를 인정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에게 신뢰 줄 수 있는 이미지를 만드는 것이죠. 자, 협업이라는 목표는 이러한 성공적인 사회 진출을 위한 입사 서류 작성을 할 수 있고 자신이 원하는 기업을 분석할 수 있고 해당 기업의 정보를 탐색하고 작성할 수 있는 목표입니다. 그리고 채용 환경 변화에 적합한 면접의 종류를 알고 현직 인사 담당자 및 임원들의 모의 면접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자, 우리가 이제 평가 항목으로는 대인관계의 정서적 유대입니다. 역량은 12시수로 잡아놨는데요. 사이버 캠퍼스 자료실에 역량 중심 스토리텔링 자료를 올려놓을 겁니다. 그 역량 중심 스토리텔링을 순서대로 쭉 작성을 하다 보면은 자연적으로 여러분들이 스토리텔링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되고 자연스럽게 연습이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스토리텔링은 직업 및 기업 인재 역량 중심의 스토리텔링이 되겠고, 자기 이해를 바탕으로 해서 직무 및 기업 인재 역량에 적합한 경험을 주제로 선정하는 것이죠. 그래서 평가에는 자기 이해를 바탕으로 해서 직무 및 기업 인재 역량을 찾아냈으면 그 역량에 적합한 경험이 있는지에 대한 여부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경험을 찾아서 스토리텔링 기법으로 활용해서 작성을 했는가 여부입니다.
두 번째 협업은 조직 이해 능력인데요. 18시간의 시수가 잡혀 있고 여러분들이 기말 과제로 제출하는 잡 포트폴리오라는 겁니다. 이 잡 포트폴리오는 그냥 여러분들이 1주부터 8주차까지 들으면 거기에서 여러분들 스스로가 자기 분석, 나는 어떻고 또 내가 희망하는 직업은 어떻고 내가 희망하는 기업은 어떻고 난 어떤 취업 전략을 가져야 되는지 이런 걸 고려해서 실현 가능하고 현실적인 취업 전략을 PPT로 수립하는 겁니다. 자, 이것이 이제는 기말 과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간 기말 과제는 결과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취업을 준비하는 과정에 관련된 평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교과목 주별 내용을 살펴보면은, 자, 오늘은 일단은 교육의 총정리와 평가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겠고, 2교시에는 역량 중심 채용이 무엇이고 어떻게 직무 분석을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할 것입니다. 2주째는 기업 분석을 할 것인데, 어느 사이트에서 기업 분석을 할 것인지, 그리고 내가 희망하는 기업의 인재상은 무엇인지, 그리고 핵심 가치라든지 필요 역량이라 핵심 가치라든지 이런 것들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로 기업 분석을 통해서 활용할 수 있는 것은 지원 동기라든지 또 어떤 자기 1분 자기소개란 이런 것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토리텔링 기법은 어떤 것이 스토리텔링 기법인가에 대해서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3주에는 이제는 이 역량 중심 자기 채용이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분석입니다. 그리고 직무 분석이고 기업 분석을 통해서 세 개의 공통점을 찾아서 나는 내가 선택한 직무에 어떤 역량을 가지고 있고 또 내가 선택한 기업에 어떤 역량을 가지고 있는지를 찾아내서 관련된 것에 대한 경험을 찾아갖고 스토리텔링을 작성해서 자기 소개서를 준비하고 면접에 대한 것을 준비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 분석을 활용한 스토리텔링 준비에는 흥미 가치관 분석 3주에, 그래서 역량 스토리 경험 찾고 역량 스토리텔링 작성하기가 3주가 되겠고, 4주에는 자기 분석을 활용한 스토리텔링 준비. 그래서 MBTI 성격 분석, 다중지능. 자, 여기서 우리가 자기소개서에서 그 성격 장단점을 볼 때 이 단점을 쓰기가 굉장히 사람들이 찾아내기가 어려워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MBTI를 통해서 그 단점을 찾아내는 것이죠. 자, 단점은 왜 물어봅니까? 이 단점을 물어보는 것은 그 사람이 지원한 직무에 관련해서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지를 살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단점은 직무에 나쁜 단점을 쓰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그래서 직무에 전혀 관련이 없거나 오히려 직무에 도움이 되는 이러한 단점을 찾아낼 때는 우리가 MBTI를 통해서 성격을 통해서 제가 장단점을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장점은 내가 지원한 직무에 관련된 장점은 이거니까 이걸 쓰고, 단점은 직무에 전혀 관련이 없거나 뭐 직무에 오히려 도움이 되는 단점은 이걸로 쓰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찾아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해서 성격 장단점을 작성하고 나의 어떤 다중지능을 통해서 재능을 살펴보는 것이죠. 자, 5주에는 역량 분석 결과를 종합하는 겁니다. 자기 분석, 직무 분석, 기업 분석, 채용 인성검사. 자, 여러분들이 채용 인성검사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할 것인데, 이 채용 인성검사는 좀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을 겁니다. 제가 그 공공기관 채용정보 박람회 때 이 채용 인성검사에 대한 인성검사 체험관을 제가 직접 운영을 했고, 그리고 공공기관이라든지 이런 여러 곳에 인성검사를 직접 실시한 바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나 이 인성검사라고 하는 것은 어떤 회사의 당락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낮은 항목에 대한 거에 대한 어떤 면접 참고 질문 정도, 그래서 그러나 그것이 여러분들이 낮은 인성이 회사의 인재상과 맞지 않으면은 이것은 굉장히 불리하게 작용이 될 수가 있겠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주에는 역량 중심 이력서를 작성하는 것이죠. 자, 이력서에도 굉장히 많죠. 뭐 자유형 이력서라든지 또 NCS 이력서, 또 블라인드 채용에 관련된 이력서, 뭐 이런 종류의 이제 이력서가 한번 살펴보는 것이고, 그 중에서 이제 역량중심 이력서를 살펴보도록 하고, 자, 7주에는 역량중심 자기소개서 작성과 스피치 요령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이력서 자기소개서를 잘 쓴다고 해도 스피치를 못하게 되면, 말을 못하게 되면은 좋은 점수를 얻지 못하는 것은 사실이죠. 자, 8주에는 이제 면접 이미지 메이킹, 복장과 앉는 자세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고, 사실 이미지 메이킹을 등한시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이것은 일단 면접관은 약간의 어떤 보수적인 측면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내 생각대로 하지 말고 면접관의 입장에서 봤을 때 내가 내 머리 스타일, 내 복장 스타일 이런 것을 살펴보라는 것이죠. 자, 9주에는 이제 실전 모의 면접을 들어가죠. 그래서 수업은 아마 8주까지 하고 9주, 10주, 11, 12, 13주는 온라인 집중 교육을 통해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13, 14주는 다시 온라인 수업이나 이제 과제 제출을 통해서 한 학기 수업이 이제는 마무리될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9주 이후는 이제 어떤 온라인 집중 교육에 다 포함될 수 있는 것들이죠. 실전 모의 면접, 직무 관련 경험 면접을 한다든지, 또 역량 면접. 자, 역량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직무에 대한 역량, 또 인성에 대한 역량이죠. 주로 인전 경험 면접이라든지 상황 면접이라든지 PT 면접이라든지 토론 면접 등이 있습니다. 면접관들이 선호하는 이러한 면접 종류로는 경험 면접도 많이 선호하고, 조금 규모가 큰 회사는 PT 면접, 더 큰 데는 토론 면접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PT 면접은 선호한 이유는 딱 표시가 나기 때문이죠. 미리 주제를 이제는 주제를 주고 30분 동안 작성을 한 다음에 그걸 발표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주제에 맞게 정확하게 요점을 정리해서 어떻게 발표를 하는가를 보는 대목이 되겠습니다.
자, 11주는 실전 모의 면접이죠. 여러분들은 취업 성공에 어떤 중요한 것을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제 생각으로는 모의 면접을 많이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면접 횟수에 성공 취업은 보장된다 라고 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들이 그 이력서 자기소개서를 끝내면 이력서 자기소개서에서 나올 만한 면접 질문들을 찾아가지고 일단 작성을 해 놓아야 됩니다. 어떤 질문이 나올 것인지. 두 번째는 자기 분석을 통해서 나올 수 있는 질문들이 있어요. 1분 자기소개, 이것은 아주 많이 나오는 것들이죠. 그리고 직무에 적합한 이유, 지원 동기, 그리고 성격 장단점, 그리고 인성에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마지막에 하고 싶은 말, 이런 것들이 이제는 보편적으로 자기 분석을 통해서 나오는 것들이고, 그리고 이제는 시사성이라든지 압박면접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가지고 그러한 예상 질문을 뽑은 다음에 그 질문마다의 각각의 그 스토리를 쓰는 것이죠. 스토리텔링으로 작성을 한 다음에 그거를 계속 연습을 하는 거예요, 스피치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면접관보다 더 많이 확실하게 연습을 해와서 계속적으로 그 모의 면접을 한다고 하면은 이제 면접에 자신 있게 되는 것이죠. 성공 취업에 다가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그 이력서 자기소개까지 마치면 취업 포털 사이트인 사람인이라든지 그리고 잡코리아라든지 또 워크넷 이런 곳에 구직 신청을 해놓고 여러분들에게 면접 보라고 연락이 오면은 무조건 가서 면접을 보셔야 됩니다. 아, 이거 내가 희망하는 기업이 아닌데 왜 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무조건 면접을 봄으로써 느끼는 게 있을 겁니다. 그래서 면접 이런 내용도 물어보는구나. 아, 이럴 때 왜 내가 당황을 하고 대답을 못했지? 라는 것을 여러분 스스로가 깨달았을 때 비로소 여러분이 원하는 기업에 성공적으로 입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12주에는 이제 이력서 자기소개서의 이제 클리닉, 역시 이것도 이제는 그 온라인으로 이제 집중교육을 통해서 이루어질 것이고, 13주는 잡 포트폴리오 작성 및 컨설팅. 여러분들이 이제는 1주부터 18주까지 8주까지 듣고 9주부터 10시간 5주의 집중교육을 듣게 되면은 이제 잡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써야 될지를 이제는 감을 잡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곳이 이제는 기말 과제가 되는 것이죠. 14주에는 취업 전략인 것입니다. 이 취업도 전략이죠. 내가 어떻게 전략을 짤 것인지. 그래서 여러 가지 취업 전략 중에서 나는 어떤 전략을 써야 될까라고 보는 것이죠. 이 셀프 취업 마케팅 같은 것을 살펴보면은 요즘은 이제 기업체의 방문을 코로나 때문에 꺼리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 일단 여러분이 가고자 하는 기업이나 또는 그 직무에 적합한 회사가 있다고 하면 그 여러분들의 인맥을 통해서 한번 인사 담당자나 현장의 그 전문가들 찾아가 보세요. 그리고 찾아갈 때는 반드시 정장을 입고 단정한 복장에 이력서 자기소개를 잘 써서 가는 것이죠. 당장 그 기업이 채용을 안 해도 좋습니다. 그 내가 희망하는 직무에 대해서 설명도 듣고 현장도 살펴보고 견학도 하고, 그리고 좋은 인상으로 여러분 이력서를 주고 가면은 후에 1년이나 후에 그 직종에 사람이 모집 필요했을 때 누굴 생각하겠어요? 아, 그때 관심을 가지고 온 학생 있었지. 그래서 연락이 와서 취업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니면 마음에 들면은 언제 채용할 예정이니까 한번 지원해 보시라든지, 이런 거를 통해서 자기 스스로 취업 마케팅을 하는 거예요. 뭐 SNS라든지 페이스북에 올리는 겁니다. 나는 이러이러한 일을 하고 싶은 사람이고 이러이러한 능력이 있으니 저를 필요로 하는 회사는 연락 주십시오. 자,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취업 인맥 관리를 통해서 정말 나에게 취업 정보를 제공해 줄 수 있는 사람을 여러분들이 찾아가지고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희망하는 어떤 직무에 관련된 또 기업체의 정보를 주면 그 본인이 지원을 해서 그 지원을 해서 성공적인 취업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취업 인맥 관리는 여러분들에게 취업 정보를 제공해 줄 수 있는 사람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이제 취업 전략을 통해서 이제 마지막 15주에는 이런 기말 과제를 제출하고 아마 온라인이기 때문에 발표는 할 수가 없고, 그래서 이 잡 포트폴리오를 과제로 해서 15주를 마치게 되면 이것이 이제는 성공 취업 실전의 한 학기 수업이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이 성공 취업 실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취업 역량을 높이고 반드시 좋은 곳에 취업할 수 있도록 화이팅 합시다. 예, 그러면 2교시째 만나기로 하겠습니다.